왜 저런 선입견을 가지고 있지? 뭐 내성적이면은 응급실에 못 와? 아유, 우리 병원에 잘 오셨군요. 내가 업어줘도 되겠니? 내 등에 업혀. 뭐 비아이디 맞으니까 지금 줘도 상관없겠다. 근데 pupil이 이제 쏙 쫄아드는 게 그게 보여요.
뭘까요?
안녕하세요, 와이제비입니다. 와 유튜버죠. 아, 구독 눌러주세요. 새로 들어온 병원 직원들이 너 어떻게 이알 있었냐고 물어봐요. 너같이 극내성적인 애가 어떻게 버텼냐고. 뭐 응급실은 연예인들만 있는 줄 아나? 그 응급실에 안 있어봐서 모르는가? 그 환자한테 가지고 뭐 너무 수줍어가지고 환자분 성함이 아 어떻게 되세요? 뭐 이지랄하는 거 아니잖아. 왜 저런 선입견을 가지고 있지? 내성적인 사람들도 충분히 일하는데 응급실은 뭐 존나 외향적이라 가지고 후, 환자분 어디 아파서 오셨어요? 웰컴 응급실. 제가 다 고쳐드리겠단 말입니다. 웰컴, 반갑습니다. 아유, 우리 병원에 잘 오셨군요. 자, 여러분 저 골라보세요. 이십사 게이지부터 십팔 게이지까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늘 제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제가 잘 꽂아드리겠습니다. 최고의 병원, 최고의 간호사 와이젶 뭐 이지랄 할 것 같아요. 응급실은? 응급실은 그렇게 안 한다고요. 우리도 똑같이 간호사처럼 해요. 병동 간호사처럼. 아, 예, 환자분 어디 아파서 오셨어요? 뭐 이렇게 해야지. 뭐 내성적이면은 응급실에 뭐다? 신난 제비라뇨. 아니 나도 나도, 나도 이렇게 신나게 응급실에서 일하고 싶어. 아우, 환자분 오셨군요. 어디가 아프세요? 알이큐? 아니오큐? 아, 어디가 아프시죠? 어디가 아프시냐고요? 뭐 이렇게 하고 싶다고 나도. 그러다가 이제 아, 내는 그냥 영양제 맞으러 응급실 왔는데 하면 이제 갑자기 정색 개때리고, 영양제가 응급실에서 꼭 필요한 겁니까? 예? 동네 의원에서도 할 수 있잖아요. 그걸 왜 굳이 응급실에 오셨죠? <laughs> 아무리 외향적이라도 영양제는 못 참지. 알이큐? 아니오큐? 저 발목 삼 일 했는데 남자애들이 저보고 통깁스 안 했으면서 왜 목발 하냐 이런 말이에요. 미친 새끼들이네. 근데 진짜 그 나이 때 남자애들 말 너무 깊게 생각하지 않아요. 저는 중학생 때 발 다친 친구들을 보면 아니 어쩌다가 그렇게 됐니? 많이 아프지 않았어? 이렇게 굉장히 따뜻하게 얘기를 해줬는데 내가 업어줘도 되겠니? 내 등에 업혀. 네가 어디까지 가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널 도와줄게. 이렇게 따뜻하게 말을 했던, 다리가 많이 아픈 친구구나. 내 등에 업혀. 어서! 뭐 이렇게 한다든지. 청춘 드라마인 줄. <laughs> 아니 안 그래도 와이젶 그 아까 뭐 배우 얘기 나오고 했는데 청춘 하이틴 드라마를 꼭 찍고 싶어요. 제가 와이젶 채널에서 나중에 여건과 장비와 시간과 돈이 된다면, 제작비가 있다면 청춘 하이틴 메디컬 드라마를 만들어 보고 싶어요. 백 퍼센트 목발 <laughs> 뺏어서 호공근의 탓을 상인데 육아 난이도 개일 것 같은데. 우리 아버지 엄마가 저 공짜로 키웠다 그랬어요. 어디 아가 아프지도 않고 그냥 지 혼자 쑥쑥 잘 큰다고. 물론 키는 덜 컸지만. 내가 업어줘도 되겠니? 구미 밥은 주신 거죠? 아, 구미 밥 아직 안 줬는데 구미 밥 줘야 되겠다. 오늘 밥을 좀 늦게 줬거든요. 제가 보통 구미 밥을 비아이디로 챙겨주는데 오늘 제가 한 두 시쯤인가 줬어요. 뭐 비아이디 맞으니까 지금 줘도 상관없겠다. 야 구미야, 너부터 밥 먹어. 아이 돌아. 옳지. 구미 먹어. 먹어.
걔들도 사람처럼 티아이디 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? 본인은 티아이디로 먹으면서 너무. 전 티아이디로 안 먹습니다. 저는 큐아이디로 먹습니다. 하루 네 끼를 먹죠. 구미 먹어! 먹어! 와, 응급실 간호사시네요. 응급실이라니 존경합니다. 아이, 뭐 제가 원해서 응급실 간호사가 된 건 아닌데요. 뭐 누가 보면은 아, 저분은 그 엄청난 노력으로 해서 아무도 못 간다는 응급실에 가셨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랜덤으로 걸린 겁니다. 크게 존경받을 인물은 아니에요 제가. 여튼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. 랜덤으로 걸린 겁니다. 저 와이젶 같은 푸셉 만나고 싶어요. 저같이 잘생긴 푸셉을 만나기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. 그 얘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. 잘생긴 푸셉을 만나면은 교육이 집중도 안 되실 것이고, 예? 차라리 그 굉장히 외모에 손상이 많은 그런 푸셉을 만나는 게 어떤 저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이 들어요. <laughs> 밥 먹더니 헛소리 시작이래. <laughs> 또 시작이래. 뭐 여러분들 저 다 인정을 하시면서, 예? 싹쓸이 냉면집 신고해야겠대. <laughs> 외모에 조금 손상이 있는 분들, 하자가 있는 그런 푸셉을 만나는 것이 그 신규 트레이닝 받을 때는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저는 막 얼굴에서 막 빛이 막 나잖아 지금도. 예? 그래서 저는 이렇게 환자, 무의식 환자 이렇게 pupil 확인을 하러 가야 되잖아. Pupil 확인하러. 그러면 막 펜라이트 하고 하잖아. 저 같은 경우는 얼굴을 그냥 들이댑니다. 그냥 이렇게. 그 얼굴에 그 광이 나기 때문에. 근데 pupil이 이제 쏙 줄어드는 게 그게 보여요. 그래서 저는 펜라이트, 제 준비물에는 펜라이트가 없어요. 그 얼굴 딱 걷어들면 얼굴에서 빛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빡 pupil 확인할 수 있거든. 그렇지 그렇지. 아무도 안 믿어주네 이거 진짜로. 싹쓸이 냉면집 위험한 곳이네. <laughs> 냉면이 상했던 것 같아. 뭘 상하긴 뭘 상해. 막 맛있게만 먹었는데. 쌤 얼굴로 수술실 등 쓴다는 말이 있어요. 수술실 가서 위에서 매달려가지고 이렇게 얼굴 대고 있어야 돼? 운도에 그늘진다. 고개 좀만 돌려. <laughs> 얼굴을 그냥 들이댑니다 그냥 이렇게. 아, 또 와이카노 이거. 오, 구미 mounting을 해요. 부적절해 이거 방송에서 하면. 구미가 산책 가자고 설칩니다. 여러분 그러면은 건강하시고 아름다운 밤 되세요. 피스 아웃. 안녕.